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어떤 아줌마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그죠? 아줌마 소개하면 싫죠. 어떤 이제 여인이 강아지를 안고 비가 오는데 불구하고 우산을 안 쓰고 우비 되는 방수되는 옷을 입고 그 산을 올라오는 걸 봤어요. 비가 오는데도. 대단하잖아요, 그죠? 자기가 이 황금 같은 일요일 날 그냥 집에 있는 게 아니고 자기가 좋아하는 곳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이 산에 올라온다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는 비 맞으면 짜증이 나는데 그 사람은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이제 그 사람은 산으로 갔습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은 행복한 마음으로 어디를 오셨어요? 근데 왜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왜 뚱해 계십니까, 여러분? 아니, 합창단 여러분만 행복하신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곳에 찾아간다 했을 때 기대에 부풀어 있고 마음이 즐거운 마음으로 가야 되는 거죠. 억지로 가는 것보다 내가 부처님 도량에 가서 부처님 전에 내가 불공을 드리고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하는 게 참 좋잖아요. 오늘 보니까 지장제일입니다. 그렇죠? 기도하셨어요? 지장기도? 아니, 옆에서 지장도 다 하니까 그냥 따라했죠. 지장제일인지 몰랐죠. 일요 가족법회니까 또, 예, 오늘도 생일이잖아, 그죠? 생일 불공 축원도 하고 매달 정기적으로 이렇게 생일 불공을 하거나 그 제일법회가 있거나 이러면은 여러분은 부처님 전에 그냥 오지 마세요. 그래도 내가 1년에 한 번씩 내가 생일이 있으면은 부처님 전에 쌀이라도 올리든지 과일을 올리든지 떡을 올려서 이것을 그냥 집에 갖고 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법문 끝나면은 저 공양간에 다들 골고루 나눠서 먹으면은 좋잖아요. 커피 두 잔만 아끼면은 떡이 한 마리 된다던데. 생일 축원할 때 그냥 생일 축원 불공 올렸다 해서 축원도 올렸으니까 그걸로 퉁하지 마시고요. 이왕이면 떡이나 과일이나 아니면 쌀을 좀 올려서 불공을 드리면은 마음이 좀 행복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는 지장제일이잖아요. 지장제일은 뭐 하는 날입니까, 여러분들?
예?
지장보살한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장보살 기도하는데 왜 지장보살 기도해요, 여러분들?
악한 사람들 지옥에서 건진다고 천국 보낸다.
아, 그렇습니까? 자, 악한 사람 지옥 가는 것을 극락으로 가기 위해서 또는 윤회를 빨리 끊어서 극락왕생 발원하기 위해서 기도한다 했어요. 악한 사람은 그 사람은 악한 사람을 치고 나는 악한 사람이야. 나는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나는 내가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 기준은 누구 기준인데요? 아, 사랑하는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가 나를 봤을 때 내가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평가해 줄 거 아니에요. 남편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아니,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큰 소리.
우리 거사님 사랑하다가 하잖아요, 가요. 네. 제가 왜 이 얘기하냐면은, 우리는 남에 대한 평가의 기준은 굉장히 냉정합니다. 그죠? 남한테 내가 갖고 있는 평가는 굉장히 냉정하면서 나 자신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관대해요. 그래서 남이 뭔 일 하면 그것을 못 견뎌합니다. 내가 내 기준 봤을 때 저 사람은 무조건 내 기준에 안 따라주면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못된 사람이고, 여러 번 용어를 하면 싸가지 없다고 얘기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간 보니까 용어 중에 그 싸가지라는 용어가 뭔 말인가 싶었더니 나이 많은 사람이 나이 적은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나이 적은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같이 하는 건가요? 어떻게 된 거예요?
나이 많은 사람이 나이 적은 사람 다
아, 나이 많은 사람이 나이 적은 사람한테.
예의가 없다.
그럼 반대로 나이 적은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한테 얘기할 때 뭐라 그래요?
주책 바가지.
주책바가지라고요? 아, 저는 이제 어디서 물어봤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나이 값을 못한다 해서 꼴값 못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왜 그 얘기하냐면은 아까 서두에 말한 것처럼 우리가 좋다 나쁘다 우리 거사님 말한 것처럼 그 기준은 상대적이에요. 절대적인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맞이하고 있는 그 인연에 따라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도 가지고 말도 하게 되는데, 그게 다른 말로 얘기하자면 인과를 가지게 됩니다. 인과 응보가 돼요. 그래서 저 사람이 나한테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평가하기 전에 우선 나를 먼저 봐야 돼. 나를. 아, 내가 정말 세상의 모든 사람들한테 내가 잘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 그런 면에서 한번 따라봅시다. 원한을 가진 자가
원한을 가진 자가
원적을 대하고
원적을 대하고
적이 적을 대하여
적이 적을 대하여
어떤 짓을 하는 것보다
어떤 짓을 하는 것보다
악을 품는 마음은
악을 품는 마음은
더 큰 악을 짓는다.
더 큰 악을 짓는다.
어머니 아버지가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다 하여도
어떻다 하여도
친척이 또한
친척이 또한
어떻다 하여도
어떻다 하여도
올바른 진리를
올바른 진리를
얻는 그 마음이
얻는 그 마음이
내게 짓는 행복보다는
내게 짓는 행복보다는 못하리니.
못하리니. 얼마 전에 있었던 얘기인데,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식구가 이제 집사람이죠. 집사람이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오늘 내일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아들한테, 아들아, 너희 엄마가 몸이 많이 아프니까 한번 내려와서 엄마 얼굴 좀 봐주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버지, 제가 지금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사업이 이제 지금 뭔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성과가 올라서 그것이 어느 정도 되면은 그때 내려갈게요. 그런 거예요. 그 아버지는 속상한 거예요. 그래도 아들이 사업을 하겠다는데 엄마 핑계 대가지고 내려온다고 죽을 것 같아서 또 남겨뒀습니다. 그러던 그 차에는 또 집에 집사람이 몸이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아들한테 다시 전화해서 엄마가 정말 위독한 것 같다, 아들아. 엄마 위독하니 빨리 내려와라. 이렇게 또 얘기해요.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국내에서 시장이 잘 돼서 해외로 물건을 돌리고 있는데 내일 바이어 일이 너무 바빠서 여기 마무리되면 내려갈게요. 그런 거예요. 그러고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이제 엄마 앞에 가가지고, 여보, 당신 아들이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아내가 조용히 편지 한 장을 딱 보여줍니다. 편지 한 장을 보여주면서 행복한 웃음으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남편이 그 편지 내용을 쭉 읽어보니까 딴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해서 만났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들을 낳았으니까 그 아들이 잘 되고 못 되고는 우리가 잘 살았으면 아들이 잘 살 수 있었을 건데 우리가 그러지 못한 환경에서 아들이 태어나서 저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그 모습 보면은 너무 좋은 거 아니냐, 너무 행복한 거 아니냐. 그러니 내가 죽었다는 것을 우리 아들한테 얘기하지 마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아들이 내가 없어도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게 부모의 마음인가요? 그런가 봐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 편지 내용을 듣고 펑펑 울면서 그 엄마를 봉을 세워서 비석을 세우고 그 옆에다가 움막을 쳐놓고 그렇게 살기 시작합니다. 그 신호사를 하는 책이 당신 아내가 떠났으니까 한시라도 당신 곁에 있다는 건 못 견딘다 해가지고 그러면서 아버지가 이제 아내 3년상 치르는 그 동안에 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가 위독하니 내려오라 내려와라. 그래도 아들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3년 10여일 딱 끝날 쯤 되니까 아들이 내려왔어요. 그 아들이 내려왔는데 정말 금이 하나가 가지고 멋진 차 타고 아들이 내려올 생각했는데 몰골이 말도 안 되게 돼 그런 상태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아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사업이 잘 되던 그 시절에 코로나가 오고 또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 가지고 회사가 부도나서 쫄딱 망했습니다. 엄마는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봐. 너희 엄마는 옆에 있다. 엄마가 산속에 공문이 있거든. 아들이 그 제사에 펑펑 울면서 죄송합니다. 저는 그저 돈만 있으면은 이 돈이 많이 생겨서 부모님을 잘 모시면 그게 행복이라 생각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행복이란 것은 내가 돈이 많이 가질 때 부모님을 모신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행복이 아니라 내가 조금 더 가지고 있는 그것이 있다면 그것을 해서 부모님한테 차려입고 인사드리는 게 그게 행복이었는데 그러지 못함을 용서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아버지. 그런 거예요. 근데 아버지도 아들의 그 말 듣고 너가 몰랐을 때 모르는데 이제는 알았으니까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 그래서 시골에 같이 살자. 그러면 이제 그 아들이 시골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데 자기가 장사를 해봤잖아요. 사업을 해봤잖아요. 아버지가 갖고 있는 논이 200평짜리 논이 두 마지기가 있는데 시골마다 다르긴 해요. 저희 고향에는요, 한 마지기가 300평인데 보통 한 마지기 200평을 해요. 그래서 한 마지기에 이제 200평을 하는데 한 마지기에 그쪽에는 뭘 넣냐면 미꾸라지를 1000마리를 넣고 나머지 하나는 농사를 지었어요. 1년 지난 다음에 수확을 딱 했는데 이 농사를 지은 한 마지기에는 쌀이 두 가마니 나왔네. 쌀이 두 가마니 나왔는데 팔아봤자 쌀이 한 가마 얼마 합니까? 16만 원 하죠. 제가 그 당시에 시골에서 쌀 팔 때는 17만 원 이렇게 파는 것 같은데 지금은 12만 원 정도 안 걸걸?
20만 원 넘었어요? 올랐어요? 네. 20년 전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쌀이 두 가마니까 모자도 40만 원 정도 하겠죠. 그 이사는 쌀이 두 가마 하니까 40만 원인데 옆에 미꾸라지 아까 1000마리 했잖아요. 그죠? 미꾸라지 1000마리인데 그것을 1년 지나니까 그 미꾸라지가 2000마리 넘게 나온 거예요. 그걸 싹 팔았더니 얼마나 나냐면은 여기는 쌀 두 마리, 두 가마 가격이 나왔는데 여기는 네 가마 가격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뭐 이상하다 싶어서 아버지 그러면은 원래는 농사를 따로 짓고 농사 짓지 않고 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쌀을 심었던 거기, 벼를 심었던 거기다가 미꾸라지를 또 똑같이 1000마리를 놔요. 나머지 하나는 1000마리를 넣는데 미꾸라지 1000마리에 메기 20마리를 놔요. 그래가지고 1년 딱 지났습니다. 아니, 미리 답을 얘기하면 안 돼요. 이 첫 번째에 있는 거기는 미꾸라지를 1000마리 하니까 2000마리 됐잖아요. 그죠? 2000마리 되니까 2000마리 되는 그 가격이 나왔고, 나머지 한쪽은 미꾸라지 1000마리에 메기를 20마리 넣었는데, 지금 보사님과 저는 메기가 미꾸라지 다 잡아먹었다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한 가지 감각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주의 모든 생명들은요, 자기가 긴장되고 공포와 두려움이 있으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종족 본능입니다. 종족 번식입니다. 그래서 미꾸라지가 2000마리 됐던 게 4000마리 됐어요. 미꾸라지는 4000마리 되고 메기는 20마리에서 몇 마리 됐겠어요? 200마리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메기가 먹을 게 많으니까 번식이 많이 늘어나고, 미꾸라지는 미꾸라지더라고 자기 생명의 위협을 일으키니까 그 종족 본능에 의해서 많이 새끼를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양쪽에 농사를 짓고 그것을 수확한 걸 가지고 다시 이렇게 썼습니다. 제가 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삶 자체에서 내가 갖고 있는 내 삶이 그게 전부가 아니라 갖고 있는 그것을 많이 나누고 많이 베풀면은, 그건 많이 나누고 베풀면은 그 인연을 공부해서 남들이 나를 도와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얼마 전에 무슨 그 요즘에 그 뭐지 사극 드라마 있대요. 제가 잠깐 봤는데 사극 드라마에 보니까 공주마마 한 명의 그 뭐죠 제목 뭐지? 조선 변호사. 그게 잠깐 봤는데 거기에 그 조선 변호사라는 그 사람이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 힘든 거 있으면 자기가 돈을 안 받고 수임료를 받고 일을 많이 도와준 적이 있는가 봐요. 그랬는데 누가 그 사람을 살인범으로 모함을 시키니까 모함을 해가지고 자기가 그 가나에 같이 들어갔는데 거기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민원을 하고 탄원을 냈습니다. 저 사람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이 부처님 전당에서 여러분 살고 있는 삶의 이 공간 속에서 많은 인연이 있는 사람들한테 많이 나누고 많이 베풀다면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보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봅시다. 잠을 못 자는 자에게
잠을 못 자는 자에게 밤은 길고
밤은 길고 피곤한 자에게
피곤한 자에게
한순간도 길듯이
한순간도 길듯이
올바른 진리를 모르는 자에게
올바른 진리를 모르는 자에게 생사의 길은 길고도 멀다.
생사의 길은 길고도 멀다. 자기보다 낫거나
자기보다 낫거나 같은 사람을 길을 걸어가며 만날 수 없다면 차라리 홀로 걸어 자기를 지켜라.
같은 사람을 길을 걸어가며 만날 수 없다면 차라리 홀로 걸어 자기를 지켜라. 어리석은 자와는
어리석은 자와는
벗이 되지 말지니.
벗이 되지 말지니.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자기보다 못하거나 또 비슷한 사람들 내가 만나지 못하거나 내보다 또 훌륭한 사람을 만나지 못한다면은 홀로 가는 게 편해요. 이건 여러분은 이제 세상사를 얘기하자면은 맨날 술 먹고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고 그런 술 친구 있잖아요. 도움이 돼요, 안 돼요? 아, 도움이 될까? 모르겠어. 그 군대 같은 경우는 이제 진급을 위해서는 직장 상사들하고 이제 술을 많이 먹는 술 문화가 있다 하더라도 저는 그래요. 이 술 문화는 그냥 사람과 감정의 감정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런 문화고, 저는 그래도 일과 일 사이에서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보통 일과 일 문제가 안 풀리면 술 한잔 먹으면 다 해결되더라고요. 그게 좀 합리적이지 못해요. 이게 서구 문화, 서양 문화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데 우리 동양 문화에서는 일하다가 안 되면 저 사람은 술 한잔 먹으면 다 해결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인위적인 거예요. 인위적인 문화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항상 마음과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면 그 문은 진심이 사람들은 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어렸을 때 친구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했던 게 뭐냐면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요, 친구가. 들었습니까 혹시 제 이 얘기? 야구 얘기? 야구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홍길동이라는 친구는 허구한 날 맨날 야구를 좋아하는데 용돈만 생기면 자기는 이제 야구공, 야구모자, 야구 배트, 야구 글러브를 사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어느 날, 지그 더운 날, 아주 더운 날, 여름날, 자기가 운동을 하고 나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 살 돈이 없는 거예요.
옆에 있는 이제 갑돌이한테 얘기한 거예요. 갑돌아, 내가 무진장 더우니까 그 아이스크림 사게 돈은 50원만 빌려달라. 50원. 옆에 있는 친구가 너 용돈 어떻게 내냐 그랬더니 아, 내 용돈 야구 사는데 다 사서 돈이 없다. 그러니까 너 아이스크림 살 돈 50원 좀 빌려줘 그랬어요. 그래서 친구가 갑자기 장난기가 생겨가지고 내가 50원 빌려주면 너는 나한테 뭘로 갚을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냐면은 각서를 하나 쓰겠다는 거예요. 뭔 각서냐? 네가 나한테 50원 빌려주면은 나중에 내가 메이저 리그의 선수가 된다면 그거 주고 선수가 되면은 한 달 월급 나오면은 첫 해 나오는 한 달 월급에 월급 30%를 더 줄게 그런 거예요. 이 친구가 밑에 본전이잖아요. 그래서 각서 쓴 거예요. 그 각서를 쓰고 난 다음에 세월이 지났네? 세월이 지났는데 이 친구가 야구를 좋아했던 그 친구가 중학교, 고등학교 직장생활하면서 야구 선수가 돼가지고 미국에 있는 메이저리그 선수가 되어버렸어요. 그 연봉이 300억 되는 거예요. 벌써 여러분들 계산하기 시작한다. 그래서 300억 이 친구가 받고 난 다음에 옛날에 있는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야, 친구야. 옛날에 너 나하고 약속했던 거 기억나느냐? 어, 기억나지. 너 야구 선수 되면 너 월급 주는 거, 첫 달에 월급 나면 30% 준다 했어. 그 각서 나한테 아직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아, 그럼 너 기억하고 있냐? 어, 기억하고 있다. 그럼 계좌번호 보내줘. 그 친구가 계좌번호를 딱 보내주니까 바로 입금시키는 거예요. 그 친구가 가만히 있다 돈이 생긴 거잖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있는데 그 야구 선수가 전화가 온 거예요. 야, 받았느냐? 어, 받았다. 행복하냐? 아, 행복하다. 너무 좋나? 좋다. 그러니까 이제 돈 받았던 친구가 야구 선수한테 묻는 거예요. 후회는 안 되느냐? 왜 후회해야 되냐 물어 이렇게 얘기한 거지. 너 분명히 그때 나한테 사 먹었을 때 50원짜리 아이스크림이었는데 그 50원짜리 아이스크림이 지금 상당한 금액의 돈을 나한테 보냈으니까 너는 억울하지도 않고 너 후회 그런 거 없느냐? 그랬더니 야구 선수가 하는 말이 그 당시에 나한테 내가 받았던 그 아이스크림은 충분한 그만한 값어치가 있다. 이렇게. 왜냐면 자기가 운동을 하고 너무 힘들었는데 힘든 그 나머지 그 아이스크림 먹고 난 다음에 용기가 생기고 또 거기서 자기가 목표가 없었는데 각서를 쓰면서 자기 목표가 생긴 거예요. 그전에는 목표가 없었어. 그저 야구를 좋아하는 그런 아이였어요. 야구를 그저 마냥 좋아했던 아이였는데 무심결에 친구한테 그 각서를 쓰면 거기에 대한 신뢰, 신용, 친구에 대한 의리, 자기 목표죠. 목표를 자기가 딱 설정하니까 그때부터는 앞을 보이게 앞에 보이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일상에서 내가 살 때 내 미래에 대한 목표 없이 그냥 하루하루 생활하는 것보다 미래에 대한 목표를 다 설정해놓고 그것을 준비해가면은 안 되는 게 없어요.
그 가는 도중에 지금 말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그저 내보다 못한 사람하고 그러면 내가 자격지심 열등감 이런 게 저 사람보다 나으니까 우쭐해가지고 그게 다 허영이에요. 서양 사람들은 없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허영, 허풍, 허세 이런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거든. 이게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게 저도 그랬어요. 저도 어렸을 때 보면은 친구들한테 가장 많이 갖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허세가 허풍이 제일 많았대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그쪽 지방의 문화가 보면은 내가 없어도 좀 있는 척 해야 되는 그게 좀 있었는가 봐요. 근데 가만 보니까 이게 자기를 망치는 겁니다. 내가 남들보다 많이 갖고 있다 했을 때 내가 부족한 걸 있어가지고 부족한 걸 더 채워넣으려고 노력을 하고 또 내가 부족한 게 더 많으면 내가 목표를 설정해가지고 가야 되나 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인연들을 못 만난 겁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계시는 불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좋은 날에 좋은 인연 돼가지고 여러분들 목표를 잘 설정해서 미래를 잘 이끌어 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저녁 뭐예요? 전등식 오면요, 여러분들 1년 동안 대박납니다. 점등식 안 오면 어쩔 수 없지만 이 점등식 준비하냐고요. 우리 일진 회장님하고 우리 서문거사님, 우리 불자님들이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 바깥에 전등 막 해가지고 등 설치하고 다 우리 거사님들이 다 하셨거든요. 그러면 그 수고한 우리 거사님들한테 여러분들 다 뭔가 박수 한번 줘야 돼요. 박수 소리 적은 사람들은요, 나중에 바깥에서 한번 다시 줘야 됩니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정말 이게 보이지 않게 뭐 공양간이 됐든 그런 종무사가 됐든 여기 어떤 부처님 오시나 행사를 준비하는 집행부가 됐든 다양하게 많이 준비하신 분들이 정말 고생했거든요. 그 고생한 보람이 있으려면은 이 점등식도 제등행렬도 부처님 오시나 행사할 때 여러분들 많은 동참을 해야 그 보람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인연으로 해서 또 돌아오는 내년 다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행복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열심히 기도하시고 정진하시고 또 봉사활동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십시오.